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수입 SUV 입문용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차량, 왜냐 좋은 연식, 좋은 주행거리 때에 금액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가성비 수입 에스유브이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에스유브이만 만들었는 회사 바로 지프의 체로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천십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지프의 체로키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정말 오프로드 성능까지도 뛰어난 차량이고요. 안전도까지 정말 좋은 이 차량, 옵션들까지도 출중하지만 부담스럽지 않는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입문용 에스유브이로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후기형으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적인 호불호를 더 줄였죠. 확실히 더 잘생겨지고 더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개의 이 지프 그릴까지도 그대로 들어가 있으면서 앞쪽으로 보시면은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눈매도 확실히 깔끔하게 그냥 이제 호불호 없이 정말 모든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죠. 거기에 화이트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조합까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측면으로 보실 건데요. 지금 휠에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고요. 타이어 컨디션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외관 컨디션도 지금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해요. 관리 정말 잘해주셨고요. 특히나 입문용으로 좋다. 이 사각지대 경보장치, 요게 수입차에들 많이 빠져요. 근데 이 차량은 사각지대 경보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편안하고 더 안전한 주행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뒤로 보시면 뒤에 휠도 지금 오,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네요. 뒤에도 깔끔하고요. 뒤 타이어도 동일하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후면부에 리어 램프도 클리어 타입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전동 트렁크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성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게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육 대 사 폴딩까지 가능하면서 이 중간에, 네, 얘네는 폴딩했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 중간에 이음새까지 막아줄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차박 캠핑할 때 중간에 뜨는 거 없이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정대리가 가장 좋아하는 버튼 이쪽에 있어서 어린 자녀라도 누를 수 있게끔 이렇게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살짝만 닿아도 네, 큰 충격이 없거든요. 어린 자녀가 닿을 때 살짝만 닿아도 다시 열리는 이런 세이프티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뭐 당연히 들어가면서 위로 보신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이 차량 사 곱하기 사, 사륜구동 기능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조수석 쪽으로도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지금 외관 쪽에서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도색의 색깔 차이 이색이 나는 부분도 없고요. 외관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는데요. 외관 보셨고요. 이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시트부터 보여드려도 시트의 사용감도 크게 느껴지지가 않고요. 정말 편안한 그런 시트 포지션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일단 가솔린 에스유브이입니다. 요즘 대세기도 하죠. 정말 잔고장 많이 없고 편안하면서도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보여주는 가솔린 SUV, 정말 부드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옵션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이 에스유브이에 꼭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죠. 바로 썬루프. 그것도 파노라마 썬루프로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일단 일 단으로 여기까지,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그냥 끝까지 정말 넓게 열려요. 열리는 각도 상당히 넓게 열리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당연히 들어가면서 그 우측으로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미국 차량들이 시크릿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어놔요. 그래서 이 위쪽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가벼운 짐들, 그리고 지갑 같은 거, 귀중품들 넣기에도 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네, 약간 정사각형 사이즈의 디스플레이죠. 확실히 도움을 많이 주는 게 일단 내비게이션도 시원시원하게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 정사각형 사이즈가 도움을 주는 게 이 부분, 후방 카메라를 볼 때도 네, 되게 시원하죠. 화질이 정말 깔끔하면서도 시원한 각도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네, 차선 이탈 감지 장치와 함께 자동 주차 시스템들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이 위에 모든 기능은 다 터치예요. 그래서 컨트롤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사륜구동, 네, 사륜구동 모드 버튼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함께 일단 네, 스마트 키도 두 벌 모두 다 이렇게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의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는데 일반 크루즈가 아니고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 버튼과 함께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지금 실주행거리 육만 칠천삼백오십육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와 경고등 뜬 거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대에 연식 좋고 주행거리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릴 만한 일 순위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자리 보셨고요. 뒤로 넘어서 이제 뒷자리 공간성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확실히 어, 시야감도 상당히 좋아요. 뒷자리 시트가 조금 더 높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앉았을 때 어, 되게 편안하다. 그냥 집에 있는 의자, 소파에 앉는 그런 느낌처럼 편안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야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위로 보이는 썬루프 때문에도 확실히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뒷자리 시트 포지, 시트 보시면은 컨디션이 그냥 새 것처럼 깔끔해요. <laughs> 사용 흔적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뒷자리도 Recline 기능 요즘까지 좀 더 꺾이거든요. 네, recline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여행 갈 수가 있고요. 뒷자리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유에스비 슬롯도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뒷자리에서도 핸드폰 충전까지 다 가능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자리까지 보셨으니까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이어서 엔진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확실히 엔진의 정숙성, 그리고 내구성, 그리고 사륜구동의 안정성까지 모두 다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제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숙합니다. 확실히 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도 확실히 좋은 데다가 좋은 연식과 좋은 주행거리에 좋은 금액대로 만날 수 있는 최강의 에스유브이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면 이천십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바로 지프의 체로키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 천구백오십만 원대로 지금 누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특히나 이 차량 육 개월 만 킬로 보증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세이프식스 적용이 되거든요. 정말 더 길게, 더 편하게, 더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 입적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그 차량 중에 가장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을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